안녕하세요. 답별님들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박서진 가수가 내달 7월에도 바쁜 일정이 예상되는 가운데 박서진 가수가 세종시 출범 10주년 기념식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제4대 세종시장 취임식과 세종시 출범 10주년 기념식이 내달 1일 오후 1시부터 세종중앙공원 도시축제마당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행사는 제4대 세종시장 취임식과 함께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이날 오후 6시까지 거리 공연과 주민 참여 행사 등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6시부터 기념식과 취임식에 이어 드론쇼와 시민 1000명이 참여하는 대합창 그룹 아이브와 데이브레이크, 거미, 박서진, 설하윤 등이 출연하는 공연도 열린다고 하는데요. 이와 함께 각종 체험 부스와 푸드 트럭도 설치할 예정이다라고 하는데요. 시 관계자는 행사 당일 비가 오면 장소를 세종시민체육관으로 변경해 행사를 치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우선 세종시민의 날인 오는 7월 1일 개최되는 기념식은 세종시의 랜드마크로 각광받고 있는 세종중앙공원 도시축제마당에서 시정 4기를 이끌어 나갈 시장을 비롯해 국무총리, 장차관 지역, 국회의원, 충청권 지자체장, 시민대표 등을 초청해 축하 공연, 유공자 표창, 도시 브랜드 선포식 등의 행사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기념식 직후 진행될 날아라 세종은 드론 700대를 활용해 펼치는 드론 불빛쇼로 밤하늘에 새기는 세종 시민들의 희망과 메시지를 드론 불빛으로 표현해낼 예정으로 시민들에게 흥미를 줄 것으로 보이며 세종시 유튜브 방송으로도 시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날 충청지역 답별님들은 많이 참석하시어 박서진 가수의 멋진 공연 보시고 드론쇼가 볼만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름다운 추억 간직하시어 오시길 바라면서 항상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지금까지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